이렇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면 이 아이들이 굉장히 통통하고 예뻐요. 색감도 어 약간 오렌지빛으로 물들어가고 있고 너무 예뻐요. 볼 때마다 기분 좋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를 보내주셔서. 네, 별땅이님 목대 굵어요. 목대도 굵고 애들도 똥, 똥실똥실하고 제가 잘 못 키우는 애들 중에 하나가 이 화이트 그린이거든요. 그래도 죽이지는 않고 지금은 잘 살리고는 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은 이미 별땅이님 손을 거쳐서 예쁘게 물들어서 온 아이라서 어, 기분 좋아요. 아주 별땅이님은 잘 모르시겠지만 소중하게 바라보고 있답니다. <laughs> 음, 이 아이도 이름이 뭐더라? 잠깐만요. 어, 헤르메스라는 아이인데 요것도 네, 우리 밴드 회원님께서 선물해 주신 건데 캔디 화분에 사이즈가 좀 작지 않아서 캔디 화분에 예쁘게 키우려고 심었습니다. 저 뒤로도 캔디가 쫙 보이죠? 캔디 존이 따로 있는 건 아닌데 제가 조금 캔디 좋아해서 캔디 화분이 좀 있어요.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흔들림 없이 보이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귀여운 여자아이가 있는 이렇게 화분에 심겨진 아이도 있고요. 아, <laughs> 별땅이님, 어른 캔디. <laughs> 어른 캔디예요. 네, 성숙미가 가득하다고요? 어, 네, 성숙미가 그득하죠. 아, 맞아요. 어른 캔디. <laughs> 어, 이 캔디 화분은 이제 캔디가 머리가 노란색이다 보니까 되게 밝아요. 그래서 캡장에 오면 이 아이들이 좀 눈에 띕니다. 화사해서. 이렇게 잠깐만 좀 가까이서 찍어볼랬더니 장소가 좀 그게 안 되네요.
제 거 다육이들은 다 지금 푸르딩딩해졌습니다. 네, 가까이서 보면 그래도 조금 물든 색감들이 남아있는데 멀리서 보면 다 푸르딩딩해 보여요. 아, 이거 제가 오늘 아침 출석 체크에 사진을 올린 아이인데요. 이게 좀 신기해요. 다육이가 희한하게 여기 회오리처럼 이렇게 자랐어요. 그 처음에 저는 여기서 꽃대가 올라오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해도 잘 드는 곳인데 자구를 달면서 얘, 얘가 모양이 이상해지는 건지 아니면 이제 생장점이 무너지려고 그러는 건지 어, 얘만 이상하게 휘었어요. 응, 이렇게. 어? 신기하죠? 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에 옆에 다이에 오셔가지고 인사를 나눴습니다. 아, 생장점에 꽃대 문 거 맞아요? 어, 진짜 이제 꽃대가 나오네? 아, 이제 보이네요, 여기. 네, 미워져요. 어떡하지, 이거? 꽃대 얼른 잘라버려야겠죠? 꽃대 잘라버리고, 그 뭐 이제, 음, 자구가 예뻐지길 바라야죠. 뭐 얼른 커, 크길 바라야죠. 제가 이따가 영상이 끝나면 요 꽃대를 싹둑 잘라버리고. <laughs> 아니, 어떻게 저렇게 생장점에서 꽃대가 나와요. 아, 연희님 옆 테이블에 손님 계셔서 살짝 켜고 눈치 보며 보는 중. <laughs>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 와중에. 아, 고해 맛있겠다. 아, 회 맛있겠어요. 너무 좋겠다. 바닷가에 드라이브도 가고 연희님은 정말 행복한 사람, 행복한 여인이십니다. 오늘 아침에 밴드에 올렸던 사진 속 아이들. 어, 이 아이는 이름이 닐리원 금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뭐, 뭐 왜 금이 붙어 예쁘다, 예, 꼭 금기가 있어서가 아니라 예쁘면 또 금이라는 호칭을 썼었대, 쓰는 아이들도 있었대요. 그래서 얘는 닐리원 금이라는 아이고요. 어, 색감이 은은하니 예뻐요. 화분과도 잘 어울리죠. 닐리진아 아니고 닐리원금, 닐리원, 닐리원이래요. 닐리원금.
근데 예뻐요. 음, 이 아이 사이즈가 제법 크고요. 아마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고요. 제법 커요. 제가 여기 몇 년 키운 아이예요, 이 아이는. 네, 색감도 약간 이, 이게 물들어 있는 상태거든요. 음, 특이한 색깔, 보라빛에 가까운 뭐 그런 색감? 네. 어, 별땅이님은 지금 독박 육아 중이시라 연희님이 부럽다고 하시는 듯. 별땅이님은 지금 누구도 다 부러울 것 같아요. <laughs> 주말마다 독박 육아 하시느라고. 아, 어떡해요. 아이들이 얼른 얼른 크기를 바라야 되겠네요. 우와. 그러니까요. 별땅이님은 몽클리, 몽클도 부럽고 연희님도 부럽고 온 세상 모든 자유로운 여자가 다 부러울 거예요. <laughs>